오늘은 인류가 품어온 가장 거대한 질문, 우주는 어떻게 시작되었고 어떻게 끝을 맞이할까? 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하려 합니다. 지금부터 우리는 팽창하는 빅뱅 이론에서부터 블랙홀의 비밀, 그리고 우주의 궁극적인 종말에 이르기까지 광활한 우주의 시간 여행을 떠나보겠습니다. 우주의 시작, 빅뱅. 모든 것은 약 백삼십팔억 년 전 한 점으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이 작은 점은 극도로 뜨겁고 밀도가 높은 상태였으며 우리가 아는 시간과 공간, 물질은 이때 함께 탄생했습니다. 이 모든 것의 시작을 우리는 빅뱅이라고 부릅니다. 빅뱅은 단순히 폭발이 아니라 우주 전체의 급격한 팽창을 의미합니다. 빅뱅 이론은 우주가 팽창하고 있다는 관측 결과를 바탕으로 합니다. 이십 세기 초 천문학자 에드윈 허블은 멀리 있는 은하들이 우리로부터 멀어지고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더욱 멀리 있는 은하일수록 더 빠른 속도로 멀어지는 현상을 통해 우주는 팽창하고 있으며 이 팽창의 시작점이 바로 빅뱅이라는 것을 추론하게 되었습니다. 허블의 관측은 우주가 정적이지 않고 역동적으로 변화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결정적인 증거였습니다. 빅뱅 이후 우주는 급격하게 팽창하면서 온도가 낮아졌습니다. 빅뱅 직후 우주는 플라즈마 상태로 존재했습니다. 쿼크와 글루온으로 이루어진 이 뜨거운 수프는 우주가 팽창하면서 냉각되었고 쿼크들이 뭉쳐 양성자와 중성자를 형성했습니다. 그리고 약 삼 분 후 양성자와 중성자는 헬륨 원자핵을 형성하기 시작했습니다. 수소와 헬륨과 같은 가벼운 원소들이 형성되었고 이들이 중력에 의해 뭉쳐 별과 은하를 이루었습니다. 우주는 끊임없이 팽창하며 은하들은 서로 멀어져 갔습니다. 이 과정에서 우주는 더욱 차갑고 밀도가 낮은 상태로 변해갔습니다. 우주의 구조 은하와 암흑물질. 우주는 균일하게 분포되어 있지 않습니다. 물질은 은하, 은하단, 그리고 초은하단과 같은 거대한 구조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은하는 수천억 개의 별, 가스, 먼지로 이루어져 있으며 중력에 의해 묶여 있습니다. 은하단은 수십, 수백 개의 은하들이 중력으로 뭉쳐있는 구조입니다. 초은하단은 은하단들이 모여 이루는 거대한 구조로 우주의 가장 큰 규모의 구조 중 하나입니다. 이 구조들은 우주의 팽창 속도와 중력의 상호작용에 의해 끊임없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흥미로운 사실은 우리가 관측할 수 있는 물질은 우주 전체의 약 오 퍼센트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나머지 구십오 퍼센트는 정체를 알 수 없는 암흑물질과 암흑에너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암흑물질은 중력을 통해 은하의 형성과 구조 유지에 기여하며 우주의 회전에 영향을 미칩니다. 암흑에너지는 우주의 팽창을 가속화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들의 정체를 밝히는 것은 우주를 이해하는 데 있어 매우 중요한 과제입니다. 암흑물질과 암흑에너지는 우주의 진화와 운명을 결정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블랙홀 시공간의 괴물. 블랙홀은 중력이 너무 강해 빛조차 빠져나올 수 없는 천체입니다. 질량이 매우 큰 별이 수명을 다하고 초신성 폭발을 일으킨 후 중력 붕괴를 겪으면서 형성됩니다. 블랙홀은 사건의 지평선이라는 경계를 가지며 이 경계 안으로 들어간 모든 것은 다시는 빠져나올 수 없습니다. 블랙홀의 강력한 중력은 주변의 물질을 빨아들이며 시공간을 왜곡시킵니다. 블랙홀은 중력파를 발생시키며 주변의 별과 은하의 움직임에 영향을 미칩니다. 블랙홀의 존재는 아인슈타인의 일반 상대성 이론에 의해 예측되었고 수많은 관측을 통해 확인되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사건 지평선 망원경 이에이치티는 인류 최초로 블랙홀의 그림자를 관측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블랙홀은 우주의 신비로운 존재 중 하나이며 그 연구는 중력, 시공간, 그리고 물질의 극한 조건에 대한 이해를 넓히는 데 기여합니다.
블랙홀은 또한 우주의 진화와 은하의 형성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우주의 종말 다양한 시나리오. 우주는 영원히 팽창할까요? 아니면 멈추고 수축할까요? 우주의 종말에 대한 다양한 시나리오가 존재합니다. 이 시나리오들은 우주의 밀도, 암흑 에너지의 양, 그리고 팽창 속도에 따라 달라집니다. 첫 번째 시나리오는 빅크런치입니다. 우주의 팽창이 멈추고 중력에 의해 다시 수축하여 모든 물질이 한 점으로 뭉쳐 소멸하는 것입니다. 이 경우 우주는 다시 빅뱅과 유사한 상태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빅립입니다. 암흑 에너지의 영향으로 우주가 팽창을 멈추지 않고 가속화되어 결국 모든 물질이 찢어지는 종말을 맞이한다는 시나리오입니다. 이 경우 은하, 별, 심지어 원자까지 파괴될 것입니다. 세 번째는 열 죽음입니다. 우주가 계속 팽창하면서 온도가 낮아지고 모든 에너지가 균등하게 분산되어 생명체가 존재할 수 없는 상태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 시나리오에서는 모든 별이 소진되고 블랙홀은 증발하며 우주는 텅 빈 공간으로 변할 것입니다. 이 시나리오가 현재 가장 유력하게 여겨지고 있습니다. 우주의 탄생과 종말에 대한 이야기는 아직도 많은 미스터리를 간직하고 있습니다. 과학자들은 끊임없이 우주를 관측하고 새로운 이론을 제시하며 이 거대한 수수께끼를 풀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주를 탐구하는 것은 인류의 지적 호기심을 충족시키고 우리 자신과 우주의 관계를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우리도 우주를 탐구하는 여정에 함께하며 우주의 비밀을 조금씩 알아가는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발견을 통해 우주의 신비가 밝혀지기를 기대하며 오늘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